안녕하세요. 여러분과 눈 감고 엉덩이로 재봉하는 그날까지 잡고박이의 달순입니다. 오늘은 플레어 스커트인데 재밌는 방법으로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 치마 길이는 허리에서부터 원하시는 만큼 잡으시면 되고요. 기본 패턴을 활용해서 여러 장 이어붙이는 방식이에요. 저는 기본 플레어 스커트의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서 살짝만 틀어줬는데요. 조금만 더 기울여주면 끝부분이 아주 우아하게 펄럭거리는 스커트를 만들 수 있어요. 이번 원단은 코튼빌 디즈니 원단이고요. 같이 배색할 만한 색을 처음엔 블루로 잡았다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흰색 워싱 원단하고 같이 이어붙이기를 한번 해봤어요. 자, 패턴을 먼저 한번 그려볼게요. 오늘 작업은 봉제 작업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그래서 패턴 부분을 조금 더 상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의상에서 기본 도안 그릴 때는요, 가이드라인을 먼저 그리시는데 대부분은 직사각형이 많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가로 15cm, 세로 45cm의 직사각형을 그리고 있어요. 기본 가이드라인들이죠. 엉덩이 부분에 20cm, 치마 주름 들어가는 20cm에 해당하는 부분에 가이드라인을 먼저 그리시고, 원래는 이렇게 허리 부분 1cm만 줄여서 그냥 패턴을 만드셔도 일반 플레어 스커트 만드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는데요. 끝부분에 살짝 프릴처럼 퍼지는 치마를 만들고 싶어서 저는 5cm 주름폭을 주고 약간 치마 밑단을 기울였어요. 이 패턴을 그리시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주황색 동그라미로 표시된 부분인데요. 서로 모양은 다르지만 길이가 같아야 겹겹이 연결할 때 자연스럽게 길이가 맞겠죠? 준비된 패턴을 가지고 배색 원단 흰색과 디즈니 원단 각각 8장씩을 오렸어요. 이번에는 패턴 그대로 오렸고요. 모두 시접이 없어요. 보시면 주의하셔야 될 게요. 패턴의 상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패턴은 절대 반으로 접어서 재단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패턴의 방향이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한쪽으로 통일되어서 틀어져야 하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모든 원단이 똑같은 방향으로 틀어져 있어요. 이렇게 해서 각각 8장씩 준비를 했고요. 허리 부분은 2분의 힙둘레 플러스 10cm로 폭을 10cm 잡아서 2장을 준비했어요. 한 장씩 교차하면서 순서대로 쭉 연결을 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두 개를 먼저 연결을 하고 같은 방법으로 두 장을 연결하고 나중에 그 연결된 두 장을 또 연결하는 방식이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라인이 다른 옆선을 두 장씩 연결을 하겠습니다. 두 장씩 연결을 해서 모두 오버록 처리를 했고요. 이 두 장을 또 두 장이 연결된 폭과 연결을 해서 계속 이어붙이면 저는 8장씩을 준비했기 때문에 총 16장이 붙는데요. 이 부분은 아이 엉덩이 둘레를 계산하셔서 곱하기 2를 하시면 돼요. 만약에 아이 엉덩이 둘레가 60이다. 그러면 6, 2, 12, 120cm의 둘레가 되기 때문에 12장을 준비하시면 돼요. 그러면 6장씩 준비를 해서 교차를 하면 되겠죠. 이렇게 엉덩이 둘레 곱하기 2입니다. 모든 조각을 연결해서 이렇게 환형의 치마통을 만들었는데요. 보시면 우리가 패턴에서 위에 1cm씩을 줄였기 때문에 허리 부분은 좁고 밑에 치마 밑단은 좀 더 많이 펄럭거리게 퍼져 있죠. 자연스러운 플레어 스커트 라인이 형성이 된 거예요. 이제 모두 봉제하고 오버록 처리한 이 밑단을 말아박기 형식으로 봉제할 거고요. 보이시죠? 오버록을 했는데요. 3색 오버록을 했어요. 1번 실을 뽑아서 좀 짧게 오버록 친 거예요. 밑단은 말아박기를 할 거고요. 허리는 아까 보신 덧단을 대어서 고무줄을 넣으면서 마감을 해보겠습니다. 보이세요? 자연스럽게 치마 밑단 프릴이 살짝살짝 잡혀있죠? 저처럼 이렇게 배색 원단을 하지 않고 같은 색 원단으로 전체를 해도 예뻐요. 저는 봉제하는 이 경계선을 명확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부러 배색을 했는데요. 밑단은 말아박기 형식으로 모두 마무리를 했고요. 아까 준비했던 두 장의 허리 덧단을 연결해서 환형으로 만든 다음에 겉과 겉을 마주해서 치마 허리 부분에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옆선은 맞춰주시고요. 4등분해서 주름을 살짝살짝 잡아가면서 허리를 연결하겠습니다.
허리단과 치마의 폭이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그래서 살짝살짝 찝어주면서 주름을 잡았고요. 이제 허리단을 이렇게 반을 접어서 시접 1cm를 안으로 접어 넣은 상태에서 지금 봉제한 라인을 보면서 맞추면 결국은 앞판에도 위로 상침한 것처럼 박음선이 보이겠죠? 고무줄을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1cm 시접을 접고 지금 봉제한 선에 맞춰서 이렇게 감쌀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를 봉제하면 저희가 겉에서 볼 때는 상침한 것처럼 이 부분에 봉제가 이루어지겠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치마 만들면서 많이 보여드렸었는데요. 허리단에 여분이 있는 센티미터를 이렇게 한 번 더 위에 박음으로써 고무줄도 고정을 하고 예쁜 프릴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패턴을 이어주는 봉제 작업이 많아서 그렇지 아주 쉽거든요. 초보분들도 도전하실 수 있어요. 엉덩이 둘레 사이즈로 폭을 결정하셔서 몇 조각을 쓰실지만 결정하시면 길이 측정하셔서 아주 다양하게 엄마도 딸도 만들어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빨주노초 파남보 색깔별로 이어주면 우리 공주님들 완전 좋아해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